셜록 홈즈, 주홍색 연구, 아서 코난 도일. 2부 성도들의 땅. 3장 존 페리어, 선지자와 대화를 나누다. 제퍼슨 호프가 동료와 솔트레이크 시티를 떠난 지 3주가 지났다. 존 페리어는 젊은이가 돌아와 자신이 딸로 키운 루시를 데려갈 일을 생각하면 가슴 깊은 곳이 쓰라렸다. 하지만 아이의 밝고 행복한 얼굴을 보면 다른 어떤 말을 들을 때보다 더 마음이 가라앉았다. 그는 늘 마음속 깊이 다짐해둔 일이 있었다. 무슨 일이 일어나도 딸이 모르몬 교도와 결혼하게 두지 않으리라는 것이었다. 그는 그런 결혼은 결혼이 아니라 치욕과 망신거리라고 생각했다. 모르몬교의 교리가 어떻든 그 일만은 도저히 용납할 수 없었다. 하지만 그런 내용을 입에 담을 수는 없는 노릇이었다. 그 당시 성도들의 땅에서 교리에 어긋나는 의견을 표현하는 것은 정말 위험한 행동이었기 때문이다. 얼마나 위험했던지 아무리 신앙심이 깊은 사람이라고 해도 종교적인 의견을 말할 때는 소리 죽여 속삭일 수밖에 없었다. 혹시라도 자신들의 입에서 나온 말이 오해를 사 즉시 보복을 당할 수도 있었기 때문이었다. 박해를 받던 피해자들이 이제 거꾸로 박해를 하는 사람, 그것도 가장 끔찍한 수준으로 박해를 하는 사람들이 되었다. 세비야의 종교재판소나 독일의 뱀게리히트, 이탈리아의 비밀단체들을 능가하는 무서운 조직이 유타주에 먹구름을 드리우며 움직이기 시작했다. 사람들 눈에 띄지 않는다는 점과 신비에 쌓여 있다는 사실이 이 조직을 두 배로 끔찍하게 만들었다. 조직은 전지전능한 것 같았지만 눈에 보이지도 않고 소문도 별로 없었다. 교회에 저항하는 사람은 어디론가 사라졌고 그곳이 어디인지 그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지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사라진 사람들의 아내와 아이들은 가장이 돌아오길 기다렸지만 집으로 돌아와 비밀 배심원들에게 어떤 벌을 받았는지 말해주는 아버지는 아무도 없었다.
경솔한 한마디나 성급한 행동은 파멸로 이어졌다. 하지만 그들을 억누르는 이런 끔찍한 권력의 실체를 아는 사람은 없었다. 사람들은 당연히 두려움에 떨었고 아무리 황무지 한가운데라고 해도 그들을 짓누르는 의혹에 관해 감히 속삭일 수 있는 사람은 없었다. 처음에 이 막연하고 끔찍한 권력이 응징했던 대상은 어쩔 수 없이 모르몬교를 받아들였다가 나중에 빗나가거나 신앙을 버리려는 사람들 뿐이었다. 하지만 이내 그 범위를 넓히기 시작했다. 성인 여자가 모자라게 되었고 여자가 없는 일부 다처제는 정말 쓸모없는 교리가 되고 말았다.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인디언이 출몰하지 않는 지역에서 누군가 이주민들을 살해하고 야영지를 약탈했다는 것이다. 장로들 집에 못 보는 여자들이 보였다. 여자들은 수척한 모습으로 눈물을 흘렸고 누가 봐도 두려움에 떠는 얼굴들이었다. 늦은 시간에 산에 올랐던 사람들 사이에서 무장하고 얼굴을 가린 패거리가 아무 소리도 내지 않고 은밀하게 어둠 속을 돌아다닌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이런 식의 이야기와 소문들이 실제로 목격되고 확인에 확인을 거치자 사람들은 그 패거리에게 명확한 이름까지 지어주었다. 지금까지도 서부 지역의 외딴 농장에서는 복수의 천사라는 그들의 이름이 사악하고 불길한 상징으로 여겨지고 있다. 끔찍한 짓을 저지르는 조직에 대해 아는 것이 많아질수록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두려움이 줄어들기보다 오히려 더 커지곤 했다. 이런 무자비한 조직에 누가 소속되었는지 아는 사람은 없었다. 종교를 핑계로 피를 뿌리는 폭력 행위에 가담하는 자들은 이름을 철저히 비밀에 붙였다. 선지자의 능력을 의심하며 함께 수군대던 가장 절친한 친구가 밤에 횃불과 칼을 들고 찾아와 끔찍한 대가를 요구할 조직원일 수도 있었다. 모두가 이웃을 두려워했고 아무도 자신의 마음 깊은 곳 이야기를 털어놓지 않았다. 어느 맑은 날 아침, 밀밭으로 나가려던 존 페리어에게 문고리가 풀리는 소리가 들렸다. 창문으로 내다보니 듬직한 몸에 머리는 황갈색인 중년 사내가 마당을 지나 집으로 걸어오고 있었다.
페리어는 깜짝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사내는 다름 아닌 위대한 선지자 브리검 영이었기 때문이었다. 이런 식의 방문이 좋은 징조일 리가 없다는 것을 잘 아는 그는 공포에 사로잡혀 문으로 달려나가 모르몬교의 지도자를 맞이했다. 하지만 선지자는 존의 인사를 차갑게 받아 넘기더니 매서운 표정을 지은 채 그를 따라 거실로 들어섰다. 영은 자리를 잡고 앉더니 옅은 색 속눈썹 너머로 존을 날카롭게 쏘아보며 말했다. 페리어 형제, 우리 진정한 신자들은 지금까지 그대에게 좋은 친구가 되어주었다. 사막에서 굶주림으로 죽어가던 그대를 구했고 우리 음식을 나누어 주었으며 선택받은 골짜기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여 먹고 살 수 있도록 땅을 떼어주고 보호하며 부자가 될 수 있도록 해주었다. 그렇지 않은가? 그렇습니다. 존 페리어가 대답했다. 그렇게 많은 은혜를 베푼 우리가 요구한 것은 한 가지뿐이었다. 바로 진정한 믿음을 받아들이고 어떤 식으로든 우리 관습에 따라야 한다는 것이지. 그대는 그렇게 하기로 약속했는데 요즘 들리는 말이 사실이라면 그대는 약속을 무시하고 있어. 제가 무슨 약속을 무시하고 있다는 겁니까? 페리어는 양손을 들어 올리며 조심스럽게 말했다. 제가 공동으로 사용할 돈을 내지 않았습니까? 성전에서 열리는 예배에 참석하지 않았나요? 그리고 또 제가 그대의 부인들은 어디에 있는가? 영은 주위를 둘러보며 물었다. 내가 인사할 수 있도록 이리로 부르도록 해. 제가 결혼을 하지 않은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여자들이 부족한 데다 저보다 더 결혼이 급한 사람들도 많습니다. 저는 외롭지 않습니다. 딸아이가 필요한 걸 챙겨주고 있습니다. 페리어가 대답했다. 내가 말하고 싶은 것도 바로 그 딸아이에 관한 것이다. 그 아이는 유타의 꽃으로 자라났다. 그리고 이곳의 높은 사람들로부터 총애를 받고 있어. 모르몬교를 이끄는 지도자가 말했다. 존 페리어는 속으로 신음을 삼켰다.
그 아이에 대해서 절대로 믿고 싶지 않은 소문이 돌더군. 어떤 이방인 녀석이 이미 그 아이를 점찍어 두었다는 거야. 할 일 없는 사람들이 지어낸 헛소문이겠지. 신성한 조지프 스미스께서 만드신 율법 가운데 13번째가 뭐지? 진정한 믿음을 가진 모든 여자들은 선택받은 자와 결혼할 것. 만일 이교도와 결혼한다면 그건 통탄할 죄를 짓는 것이니라. 율법이 이러니 거룩한 신앙을 가졌다고 확언하는 그대가 딸로 하여금 율법을 어겨 처벌을 받도록 하는 건 있을 수 없을 테지. 존 페리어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지만 말 채찍을 신경질적으로 흔들어대고 있었다. 이 한 가지 일로 그대의 진정한 믿음을 가늠하게 될 것이다. 이는 거룩한 사인 회의에서 결정한 일이야. 그렇다고 우리가 젊은 그대의 딸을 늙은이와 결혼시키지도 않을 테고 선택의 자유를 완전히 무시하지도 않을 것이다. 장로들은 암소들을 잔뜩 거느리고 있지만 그 자식들은 여전히 부인이 더 필요해. 스탠거슨과 드리버에게 각각 아들이 하나씩 있다. 두 아이 모두 기꺼이 내 딸을 데려가려고 할 것이다. 딸아이더러 두 사람 가운데 한 명을 고르라고 해. 그들은 젊고 부유하며 진정한 신앙인이야. 어떤가? 페리어는 한참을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얼굴을 찡그리고만 있었다. 시간을 좀 주십시오. 제 딸은 아직 어립니다. 아직 결혼할 나이가 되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그가 말했다. 한 달 안에 골라야 한다. 그리고 한 달이 되면 대답을 해야만 해. 영은 자리에서 일어서며 말했다. 그리고는 문 쪽으로 가 나가려다가 다시 돌아서더니 얼굴을 붉히고 눈을 번쩍이며 소리를 질렀다. 말도 안 되는 고집으로 장로들이 내린 결정에 도전하려 한다면 너와 내 딸은 시에라 블랑코 산맥에서 백골이 된 채 하얗게 누워있는 편이 더 나았다고 생각하게 될 거야, 존 페리어.
영은 위협하는 듯한 손짓을 해 보이더니 몸을 돌려 문 밖으로 사라졌다. 판자로 된 바닥을 저벅저벅 걸어가는 무거운 발소리가 들렸다. 페리어는 팔꿈치를 무릎에 얹은 채 앉아 딸아이에게 이 문제를 어떻게 얘기해야 할지 고민하고 있었다. 부드러운 손길이 느껴져 고개를 드니 루시가 옆에 있었다. 두려움에 하얗게 질린 얼굴을 보니 무슨 말이 오갔는지 들은 것이 분명했다. 듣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루시는 아버지의 표정을 보고 대답하듯 말했다. 그 사람 목소리가 집안에 쩌렁쩌렁 울렸는걸요. 아버지, 우리 어쩌면 좋아요? 걱정할 것 없어. 어떻게든 해결할 수 있을 거야. 그렇다고 녀석에 대한 마음이 사라진 것은 아닐 테지. 페리어는 딸의 몸을 당겨 큼지막하고 거친 손으로 그녀의 밤색 머리를 부드럽게 쓰다듬으며 말했다. 루시는 흐느끼며 아버지의 손을 꼭 잡는 것으로 대답을 대신했다. 아니야, 절대 그래서는 안 돼. 내 마음이 변했다는 말을 듣고 싶지 않구나. 그 친구는 유망한 녀석인데다 기독교인이야. 이곳 사람들도 기도를 하고 설교를 한다지만 상대가 되지 않아. 내일 네바다로 떠나는 사람들이 있다니까 어떻게든 그 친구에게 전가를 보내서 우리가 처한 상황을 알려야겠다. 내가 조금이라도 그 친구를 제대로 본 거라면 전보보다 더 빨리 돌아올 거야. 루시는 아버지의 말을 듣고 눈물을 머금은 채 웃음을 터뜨렸다. 그이가 오면 가장 좋은 방법을 말해줄 거예요. 하지만 제가 두려워하는 건 아버지께 닥칠 일이에요. 선지자의 말을 거역하는 사람들이 겪은 끔찍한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런 사람들에게는 늘 무서운 일이 벌어지곤 했대요. 우리가 아직 거역한 건 아니지 않니? 일이 벌어지기 전에 준비할 시간은 있을 거야. 아직도 꼬박 한 달이 남았으니까. 한 달이 지나고 나면 아마 유타에서 달아나는 편이 가장 좋을 거야. 아버지가 대답했다. 유타를 떠난다고요? 아마도 그래야 할 것 같구나. 하지만 농장은 어쩌고요?
현금을 최대한 구해보고 나머지는 버리고 가야지. 사실대로 말하자면 이런 생각을 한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니란다. 나는 이곳 사람들이 빌어먹을 선지자에게 하는 것처럼 누군가에게 굴복하는 일이 마음에 들지 않아. 태생이 자유로운 미국인이라 그런 짓에 익숙해지지 않는구나. 아마 새로 뭔가를 익히기에는 내가 너무 늙은 모양이다. 만일 아까 그 녀석이 이곳 농장을 둘러보러 나타난다면 사냥총에 온몸이 구멍이 나는 걸 각오해야 할 거야. 하지만 사람들이 우리를 떠나게 두지 않을 거예요. 딸이 반대했다. 제퍼슨이 올 때까지 기다리면 해결할 수 있을 거야. 그때까지는 초조해하지 마라, 아가야. 그리고 울지 마. 그 친구가 와서 우는 널 보면 나를 책망할 게다. 무서워할 것도 없고 위험할 일도 전혀 없어. 존 페리어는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로 위로했지만 그날 밤은 다른 때보다 문단속을 철저히 했고 침실벽에 오래 걸어두었던 녹슨 엽총을 꺼내 조심스럽게 닦고 장전을 해두었다.